오늘은 시간 기회의 신인 카이로스에 대해서 나눠보겠습니다. 카이로스는 제우스의 아들입니다. 카이로스는 앞머리가 굉장히 머리숱이 무성하고 뒷머리는 대머리입니다. 그리고 손에는 저울 칼을 갖고 있습니다. 또 등 뒤에는 날개가 커다랗게 달려 있습니다. 발목에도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 카이로스는 기회, 시간의 신이라고 합니다. 기회가 왔을 때, 때가 왔을 때, 시간이 왔을 때 앞머리를 움켜잡고 날개를 달고 어, 달려나가는 것입니다. 기회가 왔을 때 그 항상 저울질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또 칼은 결단력을 말합니다. 나한테 기회가 왔을 때 우물쭈물하거나 준비가 안 됐을 때 그 기회를 움켜잡을 수가 없습니다. 또 기회를 잡았을 때 결단력 있게 칼로다가 쓸데없는 것은 잘라내고 날개를 달고 어, 엄청나게 날아가야 됩니다. 카이로스 신화는 그리스 로마 신화입니다. 우리 앞에 시간은 똑같이 누구에게나 평등하게 널려 있습니다. 앞에 있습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우리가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결정됩니다. 미래를 준비하고 항상 기회를, 때를 기다리는 사람은 그 기회를 움켜잡을 수가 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그 기회가 가버려서 이 그림에서와 저처럼 대머리, 카이로스의 대머리라서 잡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때를 놓치는 것입니다. 때를, 기회를 움켜잡은 사람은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또 대장간의 대장장이처럼 매일같이 갈고 닦아야 되고 매일같이 내 앞에 떨어진 과제를 산등성이에 올려놓는 것처럼 매일같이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기회를 잡고 노력해서 풍성한 사람은 마지막에 사랑을 할 기회, 때가 왔을 때는 용기 있게 사랑을 해야 됩니다. 마지막에는 사랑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부단히 노력하는 것입니다. 혼자 잘 먹고 잘 살려고 기회를 움켜잡고 노력하고 바로 정진하는 것은 아닙니다.
인생에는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과학고등학교, 영재고등학교, 고등학교에 특별히 그 선발된 사람들은 큰 기회를 움켜잡은 것입니다. 과학고등학교, 영재고등학교, 다른 또 특별고등학교에 입학하기 위해서 어렸을 때부터 부단히 노력해서 또 이 시험을 준비해서 이 기회를 움켜잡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시험을 통과해서 또 거기서 다시 갈고 닦아서 새로운 나, 커다란 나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커다란 기회를 고등학교 선발시험에서 움켜잡은 것입니다. 대추 한 알도 번개 폭풍을 맞고 또 태양빛, 바람, 물, 여러 가지 관계 도움으로 대추 한 알이 우리 앞에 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성장하기 위해서는 온 가족이 지극정성으로 사랑으로 돌봐줘야지만 어, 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영재고등학교, 과학고등학교에 입학하고 그 기회를 움켜잡고 선발하기 위해서는 본인도 엄청 노력을 했지만 그 주위의 부모, 가족, 사회도 엄청 노력하였습니다. 부모님들도 안 먹고 안 쓰고 안 입고 뒷바라지를 해서 자녀들한테 정성으로 뒷바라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저로 이루어지는 것은 이 세상에 하나도 없습니다. 모든 것이 카이로스, 기회, 시간을 만들어서 축적돼서, 시간에 축적돼서 오늘날의 자식교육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마가복음, 마르코복음서에 요한이 잡힌 뒤에 예수님께서 하느님의 복음을 선포하시며 그때 때가 차서 하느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때가 차서. 또 전도서에도 모든 것에는 어, 때가 있다는 거. 그래서 신자가 아니든 기든 성경 경전을 읽어보는 것이 우리가 우리 삶을, 인생을 대하는데 많이 배웁니다. 성경 경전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바라보고 살아갈 것인가, 삶의 자세를 많이 배우고 또 준비하는 데도 많이 도움을 받습니다. 오늘 하루도 신이 준 선물이고, 어, 나이가 많은 노인네들도 그 자식들이, 손자들이 열심히 기회, 시간을 만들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것을 보고 많이 기뻐합니다. 물론 자기 앞에 주어진 기회를 죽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기가 자기 자신을 죽이는 사람도 있습니다. 참 미련한 짓이죠. 오늘은 어, 시간, 기회를 만드는 신 카이로스에 대해서 나눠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앞에 인생 오늘 하루를 어떤 마음으로 살고 있습니까? 내 앞에 주어진 시간, 때, 기회를 성공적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까? 혹은 내 앞에 떨어진 기회, 시간, 때를 죽이고 있습니까? 오늘은 카이로스 시간에 대해서 나눠봤습니다. 그리하여 카이로스 시간이 축적돼서 더 커다란 내가 됐을 때 내 앞에서 사랑을 실천할, 사랑을 할 수 있는 카이로스 시간이 되도록 우리는 노력해야 되겠죠. 네, 오늘도 여러분들은 어, 카이로스 시간, 내 앞에 떨어진 시간을 어, 잘 보내도록, 사랑의 시간이 되도록 노력해 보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